최근 정부가 내놓은 이른바 K-배터리 발전 전략엔 사용 후 2차 전지 활용 방안이 담겨 있습니다. 울산은 사용 후 전지를 어떻게 경제적으로 활용할지 연구하는 산업화센터가 조성되는데 어떤 곳인지 자세히 알아봅니다. 김진구 기자입니다.
올해 1,000개 정도가 배출될 걸로 예상되는 전기차의 사용 후 전지는 오는 2030년이면 8만 개 수준까지 늘어납니다. 전기차 폐차 때 발생하는 사용 후 전지를 지방자치단체에 반납하는 의무가 올해 폐지되면서 민간 부문에서 이를 산업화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. 사용 후 전지를 산업화하는 방법은 현재 두가지. 2차 전지를 파쇄해 니켈, 망간, 구리 등 유가 금속을 회수하는 재활용과 분해와 재조립 과정을 거쳐 에너지 저장 장치 등으로 활용하는 재사용 방식으로 구분됩니다. 이 가운데 내년까지 150억 원을 들여 울산 테크노 산단에 들어설 산업화센터는 재사용 분야의 핵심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.
전기차 사용 후 배터리는 성능 면에서 80% 이상의 가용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통해 가정용, 산업용, 빌딩용 에너지 저장 설비와 개인용 소형 이동수단에 재사용 가능합니다.
주행거리가 줄고 충전 속도가 느려져 전기차용으로는 사용이 어렵게 된 사용 후 전지를 얼마든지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특히 2차 전지는 전기차 원가의 40%를 차지하는 만큼 이를 재사용하는 건 폐기물을 줄이는 데서 더 나아가 새 차의 원가 비중을 낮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다 쓰고 난 전지의 재사용 비율이 높아질수록 전기차의 친환경성은 강화되고 전기차 시대의 도래도 그만큼 앞당겨질 전망입니다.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.